우리는 왜 그날 무너질 뻔했나? 1997년 겨울로 돌아가 보자. 그때의 한국은 겉으로는 번쩍였다. 거리는 밝았고 공장은 쉬지 않고 돌아갔다. 사람들은 매일 출근했고 아이들은 학교에 갔다. 우리는 성장하고 있었다. 정말 빠르게. 한강의 기적이란 말이 일상이 됐고 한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성공 모델이 됐다. 외국 신문은 한국을 가난에서 벗어나 산업국가가 된 나라로 소개했고 우리는 그 말을 자랑스럽게 받아들였다. 그런데 그 번쩍임 뒤에서 위험은 조용히 자라고 있었다. 기업들은 더 크고 더 빠르게 성장하려고 외국 돈을 빌렸다. 달러를 빌려 공장을 늘리고 사업을 넓히고 해외로 진출했고 지금이 기회다라는 말이 투자와 확장의 이유가 됐다. 그 속도는 놀라웠다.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하지 못하던 규모의 공장과 고속도로와 신도시가 만들어졌다. 한국 사회 전체가 더 크게, 더 빨리라는 구호에 가까운 열기로 달려가고 있었다. 은행들도 그 열기에 올라탔다. 담보와 위험을 따지기보다 대기업이 하는 일이면 결국 성공한다는 관성에 기대 돈을 빌려줬다. 대기업은 대기업끼리 보증을 서고 그 보증을 근거로 또 돈을 빌리는 일이 반복됐다. 돈이 돈을 부르고 확장이 확장을 부르는 구조였다. 잘 될 때는 문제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 구조 덕분에 성장도 빨라졌다. 하지만 이 구조는 한 번만 삐끗해도 전체를 흔드는 약한 고리였다. 1997년 초 한보그룹이 무너졌다. 처음엔 모두가 믿지 못했다. 설마 대기업이 망하겠어? 그 설마가 현실이 됐다. 한보가 흔들리자 돈의 흐름이 막히기 시작했다. 금융기관은 불안해졌고 돈을 다시 회수하려 했다. 기업은 숨이 막혔다. 뒤이어 다른 기업들도 흔들렸다. 부도가 나면 은행은 돈을 더 빌려주지 못했고 기업은 다시 부도가 났다. 그 과정에서 대기업 안전이라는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다. 마침 그때 아시아 전체를 휩쓴 금융위기의 파도가 우리 쪽으로 밀려왔다. 태국에서 시작된 위기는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을 지나 한국으로 가까워졌다. 세계 투자자들은 아시아 경제를 하나의 묶음처럼 보기 시작했고 아시아 전체가 위험하다는 시선이 자본을 위축시켰다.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기 시작했다. 한국 경제가 외국 돈으로 굴러가던 부분은 생각보다 컸고 그 돈이 빠져나가면 당장 막힐 곳이 많았다. 문제는 단순했다. 한국은 당장 갚아야 할 달러 빚이 너무 많았다. 그런데 나라 안 달러는 바닥이 나고 있었다. 외환보유고가 빠르게 줄어들었다. 외환보유고는 국가가 위기 때 버틸 수 있는 마지막 물통 같은 거다.
이 물통이 줄어든다는 건 나라가 위험해졌다는 신호였다. 외환시장에서 한국이 달러를 더 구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공포가 커질수록 달러는 더 비싸지고 더 빨리 빠져나갔다. 그럼에도 우리는 일상을 살았다. 회사는 돌아갔고 학교는 열렸고 TV에서는 예능이 나왔다. 위기는 실제 생활을 흔들어야 사람들의 감각에 들어온다. 주변의 가게가 문을 닫기 전까지, 신문의 부도가 도배되기 전까지, TV에서 환율이 급등한다는 뉴스가 매일 나오기 전까지 대부분은 몰랐다. 진짜 위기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 가장 깊은 곳에서 시작되는 법이다. 1997년 11월 나라 안달러가 사실상 바닥났다는 소식이 돌았다. 외환보유고가 급격히 줄어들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시장은 공포로 움직였다. 기업과 은행은 달러를 구하려고 몰렸고 환율은 치솟았다. 우리 경제의 심장이 떨리고 있었다. 이때 한국 정부는 마지막으로 세계에 손을 내밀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국가가 세상에 빚을 지고 숨을 이어가야 했다. 그 선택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그 선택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 다음 편에서 이야기하겠다. IMF, 그 세 글자가 덮친 밤. 1997년 12월 3일. 대한민국은 국제통화기금 IMF와 구제금융협정을 맺었다. 사람들은 그날의 공기를 아직도 기억한다. 나라가 진짜 망하는 줄 알았다. 큰일이 났다는 말이 집안에서도 낮아진 목소리로 오갔다. IMF는 우리에게 돈을 빌려주었다. 하지만 돈은 공짜로 오지 않았다. 조건이 붙었다. 조건은 냉정했다. 고금리, 긴축, 구조조정, 환율 자유화. 쉬운 말로 하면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살아남으려면 아프게 바뀌어라는 주문이었다. 국가의 경제 운영 방식이 바뀌어야 했고 기업의 체질이 바뀌어야 했으며 노동시장도 금융도 모든 구조가 바뀌어야 했다. 그때부터 도시는 조용히 달라졌다. 회식이 줄었다. 사람들은 씀씀이를 줄였고 가게 불이 빨리 꺼졌다. 평소엔 붐비던 상가가 썰렁해졌다. 잘 되던 공장 라인이 멈추고 주문이 사라졌다. 신문은 매일 부도 폐업 정리해고라는 단어로 가득했다. 그 단어가 그렇게 자주 등장하면 결국 현실이 된다. 해고는 숫자가 아니라 얼굴로 찾아왔다. 누군가는 출근하던 회사에서 갑자기 오늘이 마지막입니다라는 말을 들었다.
회사를 나오며 집에 전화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누군가는 명퇴라는 말로 포장된 해고를 받아들여야 했다. 해고 통지서가 책상 위에 놓이면 그날 저녁 식탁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진다. 말이 사라지고 웃음이 사라지고 가족들은 서로를 살피기 시작한다. 실업자는 폭증했다. 당장 갈 곳 없는 사람들이 구직줄에 섰다. 중년의 가장이 이력서를 들고 서 있는 풍경은 그 시절에 낯설지 않았다. 가게가 문을 닫고 공장이 멈추면 그 주변의 작은 가게들도 함께 무너진다. 경제라는 건 결국 사람들의 생활로 흘러가는 물이라 큰 강이 막히면 골목마다 물줄기가 말라간다. 그 시절 가족들은 말이 줄어들었다. 괜찮아? 라는 질문이 서로를 다치게 할까봐 차마 묻지 못했다. 아이들은 부모의 침묵을 처음 봤다. 아버지는 신문을 더 오래 들여다봤고 어머니는 같은 돈으로 더 오래 버티려 장바구니를 조심히 채웠다. 학교에서는 친구들이 갑자기 전학을 갔다는 이야기가 들렸고 어떤 집은 갑자기 이사를 갔다. 체감이 느리게 오다가 어느 순간 한꺼번에 온다. IMF는 경제 위기였지만 사람들에겐 삶의 위기였다. 그것은 가장 약한 자리부터 찢었다. 누구에게는 인생 전체가 흔들리는 사건이었다. 열심히 살면 언젠가 나아진다는 믿음이 근본에서 흔들리기도 했다. 모범생처럼 살아온 사람들에게 IMF는 세상이 항상 공정한 건 아니다라는 잔혹한 수업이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이 절망일 수는 없다. 나라가 흔들릴 때 사람들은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고른다. 서로를 탓하거나 서로를 붙들거나. 그때 한국은 두 번째 길로 움직였다. 누구도 시키지 않았는데 다음 날부터 사람들이 스스로 방법을 만들기 시작했다. 뉴스 속 국가의 빚이 내 삶과 이어져 있다는 걸 느끼는 순간 한국인은 자기 방식으로 답을 만들었다. 그 답이 무엇으로 시작됐는지 다음 편에서 제대로 이야기하겠다. 거리에서 시작된 기적. 나라 빚을 갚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대부분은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다. 국가의 위기는 너무 크고 개인의 삶은 너무 작아 보였다. 하지만 사람들의 생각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바뀌었다. 1998년 초 금모으기 운동이 시작됐다. 누구의 명령도 아니었고 법도 아니었다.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니었다. 광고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였다. 사람들은 금반지, 목걸이, 돌반지, 평생 모은 금붙이를 꺼냈다. 결혼할 때 받은 반지, 아이에게 물려주려고 간직했던 폐물, 가족의 기념으로 남겨둔 금들이 하나둘 모였다.
어떤 어머니는 이건 우리 딸 시집 갈 때 쓰려고 말끝을 잇지 못하고 그냥 웃었다. 웃음은 가벼워 보였지만 그 웃음 뒤에 담긴 무게는 누구나 알 수 있었다. 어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반지를 종이봉투에 넣고 은행으로 향했다. 그 손에 쥔 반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날의 가족들이 모르는 사람은 없었다. 이 운동은 모금이 아니라 참여였다. 행사로 치르는 것이 아니라 생활에서 꺼내는 것이었다. 금을 내놓으면서 사람들은 한 가지를 확인했다. 우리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한 개인의 금반지는 작았다. 하지만 수백만 개의 작은 금반지가 모이면 나라가 다시 숨을 쉬게 할 정도의 힘이 된다는 걸 사람들은 직접 보여주었다. 약 351만 명이 참여했고 227톤의 금이 모였다. 금의 가치만 따져도 엄청난 규모였지만 더 큰 건 마음이었다. 이건 단지 금의 무게가 아니었다. 버티겠다는 사람들의 무게였다. 누군가의 아내가 평생 간직해온 반지를 꺼냈다는 건 그만큼 절박하고도 단단한 결심이 있다는 뜻이었다. 사람들은 그 결심을 서로에게서 확인했고 그래서 더 줄을 섰다. 나라가 흔들릴 때 한국인은 내 목만이라도 지키자가 아니라 함께 건너자를 선택했다. 기적 같은 선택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한국의 이미지를 바꿔놓았다. 해외 언론은 한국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하나? 세계는 놀랐다. 위기를 돈으로만 버티는 나라들 사이에서 한국의 방식은 낯설고도 강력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었다. 금모으기 운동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국민의 헌신만으로 위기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나라의 체질 자체가 바뀌어야 했다. 기업과 금융, 노동, 외환 시스템이 모두 달라져야 했다. 그 변화는 고통을 동반하는 변화였다. 누군가는 그 고통의 대가를 당장 삶으로 치러야 했다. 그래도 우리는 바꾸기로 했다. 낡은 구조를 그대로 두면 다음 위기가 올 때 또 같은 방식으로 무너질 수 있었다. IMF는 우리에게 살아남으려면 바뀌어야 한다는 현실을 강제로 보여줬고, 국민은 바꾸는 과정도 우리가 함께 견딘다는 답을 만들었다. 그 바꾸는 과정이 얼마나 길고 아팠는지 다음 편에서 이어서 이야기하겠다. 피로 갚아낸 개혁. IMF 이후 한국은 살아남기 위해 바뀌어야 하는 나라가 됐다. 구조조정은 잔인했다. 부실 기업이 정리되고 은행과 금융이 재편되었다. 그 과정에서 정리해고는 현실이 됐다. 누군가는 출근하던 회사에서 돌아나왔고 명함이 사라지고 책상이 비었다. 평생을 바친 회사에서 나오는 길은 생각보다 길었다. 하지만 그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체질의 문제였다. 우리는 빚으로 성장을 밀어붙이는 방식에서 수익과 효율 중심의 경제로 바뀌어야 했다. 대기업 중심의 확장과 계열사 보증 구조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었다.
기업 지배구조는 투명해져야 했고 금융은 위험을 관리할 줄 알아야 했으며 외환 시스템은 다시는 허술하면 안 됐다. 이 과정에서 많은 것들이 바뀌었다. 기업들은 무리한 확장을 멈추고 핵심 역량 중심으로 재편되었다. 불필요한 사업은 정리됐고 회계는 더 투명해졌다. 은행은 부실을 털어내고 자본을 확충해야 했다. 이전에는 크면 안전하다는 믿음으로 이어지던 금융 관행이 수익성과 위험을 따져야 한다는 기준으로 이동했다. 나라 전체가 학습을 했다. 그것도 고통으로 학습했다. 노동시장도 변화의 한복판에 있었다. 정리해고가 제도적으로 도입되고 고용의 안정성에 대한 사회적 논쟁이 시작됐다. 그 과정에서 피해는 개인이 감당해야 했고 사회는 처음 겪는 충격을 받아들여야 했다. 그래서 IMF를 말할 때 우리는 눈을 돌리지 못한다. 그 시절을 몸으로 겪은 이들이 있기 때문이다. 희생이 없었다고 말할 수 없고 그 희생을 가볍게 말할 수도 없다. 그럼에도 한국 사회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다시는 그 꼴 안 본다. 그 마음이 국민 전체를 움직였다. 사람들은 두 배로 일했고 세 배로 고민했다. 회사는 비용을 줄이면서도 경쟁력을 올려야 했고 현장은 남은 사람들의 몫이 비어버린 자리를 채워야 했다. 자영업자들은 줄어든 손님 수에 맞춰 다시 살아남을 방법을 고민했고 가정은 교육비, 생활비, 미래를 치밀하게 재조정했다. 절망만큼 오래 다시 일했다. IMF는 단기간의 사건이 아니라 몇 년을 관통한 시간이었다. 그 시간 속에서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웠다. 여기서 멈추면 진짜 끝이다. 그 생각이 어쩌면 한국인의 기본값처럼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치열함이 조용히 숫자를 바꾸기 시작했다. 환율이 안정되고 수출이 살아나고 외국의 신뢰가 조금씩 돌아왔다. 우리는 단지 회복만 한 게 아니었다. 회복하면서도 더 강해지는 길을 찾아가고 있었다. 그 변화가 어떤 힘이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세계를 다시 놀라게 했는지 다음 편에서 이야기하겠다. 우리가 세계를 다시 놀라게 한 방식. 위기 뒤 한국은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회복했다. 1999년부터 경제는 빠르게 반등했고 수출 경쟁력은 더 강해졌다. 처음 위기를 겪던 시기엔 상상하기 어려웠던 반등이었다. 하지만 그 반등은 운이 아니었다. IMF가 강제한 변화들이 결과적으로 우리 산업의 체력을 키웠기 때문이다. 기업은 양적 확장이 아니라 기술과 품질, 속도에서 승부하기 시작했다. 과거처럼 빚을 늘려 규모를 키우기보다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상품과 기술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연구개발 투자가 늘었고 생산 공정이 개선됐고 세계 표준에 맞춘 품질 관리가 뿌리내렸다. 잘 만들고 빠르게 만들고 세계 수준으로 만들자. 그때의 기준이 지금의 한국을 만들었다.
위기를 겪은 산업은 강해진다. 한국은 IMF 이후 그 과정을 아주 빠르게 해냈다. 반도체는 더 치밀해졌고 조선은 더 정교해졌으며 자동차는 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가 되었다. 디스플레이와 IT, 통신은 세계 시장에서 경쟁자의 속도를 앞질렀다. IMF 이후 한국은 다시 성장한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성장했다. 실패를 학습으로 바꾼 성장, 구조를 바꾼 성장, 기준을 바꾼 성장이다. 우리가 강해진 이유는 재능 때문만이 아니다. IMF의 고통이 우리에게 두 번은 안 당한다는 집단적 학습을 남겼기 때문이다. 위기를 겪은 국민은 현실을 가볍게 보지 않는다. 낙관 대신 근거를 찾고 자만 대신 대비를 한다. 그 냉정함이 기업과 기술과 산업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안정적으로 벌고 확실히 갚고 오래 버티는 체력. 그 체력이 한국 산업의 기본이 됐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사람을 버리지 않았다. 가족이 가족을 붙들고 이웃이 이웃을 붙들고 국민이 국민을 붙들었다. 희생을 강요하는 방식이 아니라 스스로 책임을 나누는 방식이었다. 그 버팀이 나라를 다시 세웠다. 사람들이 살아서 버텨준 기간만큼 경제도 다시 숨을 쉬었다. 한국 사회는 그 시간을 통과하며 결국은 사람이 나라를 살린다는 너무 당연한 진실을 다시 확인했다. 그 결과 우리는 빚을 예상보다 빨리 갚아낼 수 있을 만큼 회복했다. 위기의 대가를 국민이 치렀고 개혁의 고통도 국민이 견뎠고 그 뒤의 결실도 국민이 함께 만들었다. 이제 마지막 편에서 우리가 그 빚을 다 갚아냈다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말하겠다. 2001년 8월, 우리가 되찾은 이름. 2001년 8월, 대한민국은 IMF 차입금을 예정보다 3년이나 빨리 조기 상환했다. 숫자로만 보면 빚을 갚은 일이다. 하지만 그날의 의미는 숫자보다 훨씬 컸다. 우리가 다시 섰다는 증명이었다. 우리가 다시 우리 이름을 되찾았다는 선언이었다. 위기가 시작됐을 때 많은 사람들은 한국이 오래 못 버틸 것이라고 봤다. IMF를 받는 나라들은 대개 몇 년 동안 깊은 침체를 겪는다. 자본은 더 빠져나가고 산업은 무너지고 사회 갈등은 커지기 마련이다. 한국도 그 길을 피할 수 없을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한국은 그 예상 밖의 길로 갔다. 아프게 무너졌지만 그만큼 빠르게 다시 일어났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더 단단한 틀을 만들었다. 우리는 굴욕을 견뎠다. 나라가 돈을 빌린다는 사실은 자존심의 큰 상처였다. 그러나 그 상처를 숨기지 않았다.
부끄러움을 삼키고 현실을 봤다. 가장 힘들 때 서로를 붙들었다. 금을 내놓은 손, 해고 통지서를 쥔 손, 새벽 첫 차에 몸을 실은 손, 밤늦게 공장을 지킨 손. 그 손들이 모여 나라가 다시 멈추지 않게 했다. IMF의 시간은 우리에게 상처였다. 그 시절을 떠올리면 아직도 목이 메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동시에 IMF는 한국인이 누구인지 가장 또렷하게 드러낸 시간이었다. 위기에서 국가는 약했지만 국민은 강했다. 누군가가 대신 해결해주길 기다리지 않았다. 누군가를 탓하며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 대신 우리가 버티자, 우리가 해결하자는 쪽으로 움직였다. 우리는 잘나서 버틴 게 아니다. 버텨야 했기에 버텼다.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그리고 내가 살아온 시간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그 마음이 나라를 버티게 했다. 그래서 조기 상환은 단순한 경제 사건이 아니었다. 한국 사회 전체가 우리는 해낼 수 있다는 자기 증명을 완료한 순간이었다. IMF가 끝낸 것은 한 시대의 방식이었다. 빚으로 밀어붙이고 위험을 대충 덮고 잘 될 때만 보는 성장 방식은 거기서 끝났다. IMF가 남긴 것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든 정신이었다. 우리가 얼마나 아팠는지 잊지 않기에 우리는 그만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그 시간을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다. 이 이야기는 사건의 기록이 아니라 사람들의 기록이다. 그때 버틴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한국을 다시 세웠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리는 그 버팀이 쌓여 만들어진 자리다. 그래서 IMF의 기억은 단지 과거가 아니라 한국이 한국답게 남아있는 이유다. 우리가 무엇으로 무너졌고 무엇으로 다시 일어났는지를 기억하는 한 한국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